오현화 공동대표가 지구 공동의 집을 지키기 위한 기후 이슈들을 알기 쉽게 풀어줍니다. 우리의 시선과 생태적 습관을 바꾸는 건강한 제안. 생활 속 작은 이야기에서 생명을 지키는 기후 이슈까지 고민하는 오현화 대표의 푸른별 이야기.
어제 유월 십일일은 밀양 행정대집행 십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이천일 년 송전선로 경유지 변전소 부지를 선정하자 밀양 청도 주민들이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정부 때인 지난 이천십사 년 유월 십일일 경찰 이십 개 중대 이천여 명이 동원돼 농성장을 강제 철거하는 행정대집행이 이뤄졌습니다. 또 핵발전소와 초고압 송전선로 인근 주민들의 희생을 계속해서 강요하는 전력수급 시스템은 이제 그만 바뀌어야 하는데요. 밀양의 송전탑은 아직 굳건하고 송전탑을 둘러싼 갈등은 여전히 전국 곳곳에서 진행 중입니다. 오늘 오현화 공동대표의 푸른별 이야기에서는 송전탑 문제를 중심으로 우리나라 전력수급의 문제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지금 오현화 가톨릭 기후행동 공동대표 연결됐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가 행정대집행 십일 주년이었는데 뭔가 특별한 행사가 있었을까요?
네, 지난해는 십 주년으로, 어, 전국에서 버스를 조직해서 밀양으로 모두 모였는데요. 올해는 이보다는 좀 소박하게 십일 년 집단회가 있었습니다. 어제 저녁 서울에서 있었고요. 어, 돈으로 에너지 민주주의로 가는 길을 막을 수는 없다. 폭력과 배제를 넘어 에너지 민주주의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모색이라는 이름의 집단회였습니다. 어, 이제 먼저 이제 저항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마주한 핵발전 중심 에너지 정책의 비민주성과 그리고 사회적 불평등을 비판적으로 성찰하고요. 어, 그러면서 이런 지금까지 왔던 탈핵 탈송전탑 운동의 새로운 전략과 실천 방향을 모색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이제 함께 그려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어, 작년 밀양 십 주기 때 저도 다녀왔었는데요. 그때는 정말 각 지역에서 버스를 타고 와서 아주 많은 분들이 함께 했었거든요. 비가 엄청나게 오는 날이었는데도, 어, 정말 여러분들이 함께 했었는데 이번은, 음, 서울에서 소박하게 했는데도 평일 저녁이었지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온라인으로도 동시 송출했기 때문에, 어, 저는 온라인으로 참여했는데 아마 다시 보기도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행사에 초대된 지역은 어떤 곳들이 있었나요?
네, 우선 당연히, 어, 밀양, 예, 청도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회 나머지 활동가가, 어, 그 당시, 그러니까 십일 년 전에 이제 잡혀가고 재판받는 것 두렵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어, 당시 투쟁 기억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고요.
네.
어, 이 밖에도 현재 이제 투쟁, 음, 중인 홍천군 송전탑 반대대책위원회의 강석헌 선생님이 만 번의 만남은 만 번의 강요였다라는 제목으로 어, 현재의 저항의 목소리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작년에 한번 이제 방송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세종정부청사에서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공청회 때 이제 활동가들이 그 공청회를, 어, 막기 위해서 이제, 음, 이제 난입을 했다라는 이유로 이제 그 당시에 있던 이제 활동가들이 이제 벌금형 이제 약식명령을 선고받았는데요.
네.
이번에 그에 대해서 적-, 어, 정식으로 재판을 청구했습니다. 여기 함께 하셨던 어린이책 시민연대 신명선 선생님께서, 어, 밀양 이후에 이어지고 있는 저항과 불복종의 목소리 또 들려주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일 부였고요. 이제 이 부에서는 이제 전기 밀양 서울의 저자이신, 어, 연세대학교 김영희 교수님께서 오셔서 에너지 정의에 대해서 정말 아주 다채로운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또 광주에서도 오셨습니다. 광주 환경운동연합의 김종필 사무처장님께서 호남 지역의 송전망 갈등 사례로 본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어, 에너지 정의 행동 정책위원회이신 이현석 선생님께서, 어, 이제 이번 새로운 정부의 에너지 정책과 탈핵 탈송전탑 운동의 이제 앞에 미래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셨고요.
네. 만 번의 만남은 만 번의 강요였다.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어떤 말씀이었는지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지난 오월에 이제 탈탈탈 도보순례단이, 어, 삼척을 출발해서 그 송전선로를 따라서 광화문을 걸었습니다. 어, 이제 동해안에서도 이제 생산된 전기가, 어, 수도권과 서울로 이제 그 보내기 위해서 여기도 이제 밀양처럼 칠백육십오 킬로볼트의 이제 고압 송전탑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바로 그 송전선로를 따라서 이십 일 넘게 긴 거리를 걸었는데 정말 딱 요 시기에 한국전력에서 보도자료를 배포합니다. 그러니까 이 동해안에 석탄화력 그 발전소를 에서 생산된 그 전기를 수송하기 위해서 오백 킬로볼트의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사업이 이제 주민 동의가 모두 끝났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당시 이제 모, 모 그 신문에서 냈던 그 기사 제목이 송전선로 지나는 칠십구 개 마을, 어, 이제 괴담에 맞서 천백 번 만나 설득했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한전이 이제 주민들이 이제 괴담에 홀려 있는 이 주민들을 천 번 넘게 정말 성실하게 만나면서 이성적으로 설득했다는 것처럼 보이는데, 일단 주민들은 아니 우리가 반대를 한 것을 그냥 괴담이다.
네.
우리 예전에 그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도 반대할 때도 괴담이다 이렇게 치부를 했었는데 이것을 괴담으로 치부하는 것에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나는 지점인데, 사실 이 한전이 말하는 소통과 대화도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소통과 대화는 아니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칠 년 동안 너무 괴롭히다 보니까 음, 이제 전체적으로 합의를 해준 마을도 그리고 합의서 이제 도장을 찍은 사람들도 기꺼이 찍은 것이 아니라 자꾸 괴롭히고 또 이제 자꾸 이제 주민들끼리 싸우고 이런 거 너무 지긋지긋하니까 그냥 찍어 이렇게 하면서 싸운 건데 이걸 마치 대단한 성과인 것처럼 어, 이렇게 자랑한다는 것이 너무 괴롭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돈으로 사람 마음을 정말 후벼 판다라고 하고 또 아무런 그, 그 어떤 정치인도 그 나서지 않았다는 것을 굉장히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정말 밀양에서도 그렇지만 사실 총칼로 주민을 위협하진 않았지만 정말 교묘하게 사람들을 괴롭혀 놓고서는 또 대화 소통으로 뭔가 한 것처럼 포장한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속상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또 책 전기 밀양 서울은 지난해 행정대집행 십 주년쯤에 탈탈 낭독회를 소개하면서 알려주셨는데요. 책 내용도 짧게 소개해 주신다면요.
음, 이 내용은, 어, 당시 이제 밀양에서의 그 투쟁 이야기들 그리고 밀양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제, 이제 구, 구술로 그 이제 그분들의 이야기를 다시 전하는 것도 있고 그 당시에 이제 김영희 선생님께서 직접 그, 그 주민들과 함께 하면서 보고 듣고 그한테 나눴던 이야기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김영희 선생님께서는 그 책의 내용과 더불어서 기후 정의 없는 미래가 가능한가, 에너지 정의 없는 기후 정의가 가능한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시고 좀 굉장히 많은 질문을 던져주셨어요.
네.
근데 저는 어, 이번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 특히 그 한국 사회에서 비도시 지역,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시골이라고 말하는 지역이 정말 아주 오랫동안 어떻게 수탈의 대상이 되었는지를 이제 짚어주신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전기 수급률 뭐 이런 수치로 얘기를 하긴 하지만, 음, 그런 숫자로는 잘 보이지 않는 수탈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댐 건설로 고향을 떠났던 분들이 사는 마을에 잘 송전탑이 들어선다던가, 혹은 저희가 지난번에 그 기후저, 기후댐 이야기하면서 사례를 말씀드렸지만 댐이 들어서서 이사를 했더니 거기 또 댐이 들어선다라는 거예요. 또 이제 그 사실 그 경남 지역에서도 보면 고리 지역에 이제 핵발전소 지역도 핵발전소가 들어와서 옆에 마을로 이사를 했는데 거기 또 핵발전소가 들어오고 이렇게 삶의 자리를 계속 박탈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또 이제 제주의 사례도 이제 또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민지화가 가능하게 된 구조와 조건을 좀 들여다봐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제주는 그래도 모범적으로 재생에너지 전환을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음, 이제 제주는 네, 그렇죠. 굉장히 모범적으로 재생에너지 전환을 한다라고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이제 여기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제주의 애월 지역은 이천십구 년부터 엘엔지 기지가 건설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스 발전이 건설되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풍력 발전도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생산된 지역, 전기를 이 지역 사람들이 쓰냐 하면은 전혀 아니라는 거죠. 이제 결국 한 번 들어온 곳에 한 번 여기 개발을 했으니까 여기 또 개발을 해도 되겠지라고 하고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뭐 쓰레기 폐기장이라든가 뭐 어떤 건설 폐기물 장이 한번 들어오면 거기에 또 계속 쌓이는 것처럼요. 근데 사실 제주도는 어, 굉장히 재생에너지로 전환이 잘 되지 않았냐라고 하지만 어, 이미 에너지 공급이 굉장히 충분한데 자꾸 더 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잉 개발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환경이 훼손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설비가 계속 들어오면 또 들어오고 하는 것은 핵발전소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부지 내에 저장할 수 있게 만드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이럴 때 이제 얘기를 하는 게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보상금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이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분들이 이곳에 살 수 없게 만들면서 이분들이 난민화되게 하는 그런 문제랑 연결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또 소개해 주실 만한 다른 내용들도 있었을까요?
어, 이 행정 대집행을 국가 폭력의 차원에서 바라봐야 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뭐 제주의 사삼이라든가 여순, 뭐 보도연맹, 빨치산 토벌작전, 뭐 민간인 학살 이런 등등등의 우리가 이렇게 계속 봤던 그 국가 폭력과 밀양의 행정 대집행도 역시 연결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제 정말 그 국가 폭력을 가장 그것의 공포로 느끼게 된 사람은 국가 폭력에 의해서 희생되는 혹은 죽음을 맞이하는 그 사람들을 마-, 그걸 지켜본 사람들이 가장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는 건데, 국가 폭력을 공공연하게 전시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더 위축되게 만드는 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폭력은 인간의 존엄 자체를 훼손하고 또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보상금과 법의 이런 문제를 떠나서 뭐 삶을 삶이 아니게 만드는 것, 그리고 이제 어 그렇게 만드는데 이런 폭력을 또 정당화하는 또 그 상위의 폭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네, 결국 지역 착취에 대해 우리가 고민해야 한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해안의 석탄 화력 발전소에서 생산되는 전기가 송전망이 없어서 제대로 가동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추가적인 송전시설이 맞지, 맞는 말이 아닌가 싶은데 이 부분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어, 제가 이 부분을 정말 많은 분들한테 <laughs> 얘기를 들었던 부분이거든요. 사실 아주 많은 분들이 아니 거기서 생산되는 전기가 오지 않고 있는데 송전선로 당연히 만들어야지 무슨 말이야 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은 사실 또 원점으로 돌아가는 면이 있습니다. 송전망이 문제였으면은 어, 거기에 사실 이제 짓지를 말았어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어놓고 네 탓이다라고 하면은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네.
동해안에 석탄화력 발전소를 지은 거는 애초에 우리나라가 석탄을 모두 수입하고 있거든요. 이제는 태백과 정선의 탄광이 다 닫은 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네.
그런데 석탄을 수입해서 비수도권에 이제 발전소를 짓고, 그렇다 보니까 하역장도 만들어야 되고 항만도 만들어야 되고 주민이 반발하니까 레저시설 만든다고 송림을 또 다 베어내고, 근데 이제 그래도 야 그래도 이미 만들어졌는데 잘 써야 되지 않냐라고 하면은 어, 이미 이 지역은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송전시설이 있어요. 송전시설 없던 게 아니라 있는데 그게 포화가 돼서 더 짓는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제주나 이제 핵발전소 사례처럼 한번 착취되는 곳에 또 착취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냥 뭐 때린데 또 때린다라는 그런 것으로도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밀양 송전탑 갈등 이후 한전에서는 나름 해결 방식을 마련했을 것 같은데 이게 그닥 수기적이지 않다고 봐야 할까요?
네, 바로 그 부분이 앞서서 이제 홍천군 송전탑 반대대책위원회에서 이제 진짜 울분을 터뜨렸던 것 같아요. 이제 만 번의 만남은 만 번의 강요였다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한전에서는 이제 보도자료를 내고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아, 우리가 시외버스 터미널이나 뭐 시장 같은 데서 천백 회 이상 직접 설명을 하고, 뭐 주민 설득만이 아니라 뭐 맞춤형 봉사활동도 해서 막 이미지 개선도 하고, 막 공정하게 보상하겠다고 하고, 뭐 내부 직원도 교육하고, 뭐 갈등관리 프로세스 도입하고 이제 막 이렇게 자랑을 했습니다. 근데 정작 주민이 체감하는 건 뭐냐면은 답을 정해놓고 거기에 합의하지 않을 때, 합의할 때까지 계속 와가지고 계속 강, 괴롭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아, 예전처럼 도장, 도장 찍으세요 막 하는 그 영화에서 보는 그런 강요는 아니었을지 모르겠지만 역시 굉장히 더 고도화되고 더 교묘화, 교묘하게 괴롭힌 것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네.
만약 송전탑이 불, 송전망이 부족할 것 같으면은 개통 중단을 했어야 되는 건데 여기는 절대 그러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네. 거의 울며 겨자 먹기로 한 셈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 그리고 또 호남 지역에서는 전력망이 포화라고 신규 개통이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어제 발제 호남권 소식도 있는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그, 일단 호남 지역 개통 연계 중단은 이제 그, 뭐, 사실 많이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재생에너지 자원이 사실 호남이 굉장히 풍부한 곳인데 송전망 포화를 이유로 이제 신규 재생에너지 설비에 대해서 개통 연계를 사실상 중단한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어, 사실 이게 왜 이렇게 꼭 중단했어야 되냐면은 한빛 일, 이 호기 수명 연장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어, 이 전력 수급을 계산, 계, 그 계산하고 하다 보니 그런 게 아니냐라는 건데 그 전에 문재인 정부 때는 수명 연장 안 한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다시 만든다고 하니까 어, 그러면은 송전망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건데 어, 이것과 연결해가지고 지금 갈등이 있는 곳이 바로 신안 계룡 송전선로입니다.
네.
이게 호남에서 나오는 재생에너지를 충청권으로 수송하는데 여기 이 수송, 이 송전망이 정읍, 익산, 논산 등 열다섯 개 지자체를 관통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여러 지자체에서는 당연히 반대 운동이 확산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법원에서는 일부 구간을 공사를 중단하게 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될지 이제 또 두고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어쨌거나 한빛 일, 이 호기를 굳이 수명 연장하지 않으면은 송전선로를 추가로 건설할 필요도 없고 주민 갈등도 없고 환경도 보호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것이죠.
네. 해외에서도 좀 비슷한 사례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음, 독일의 사례만 하나 볼게요. 독일도 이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추진하면서, 어, 여기는 이제, 어, 독일은 바닷가가 이제 거의 그 북쪽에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북부에서 해상 풍력으로 이제 전기를 생산해서 이 전기를 남부로 보내기 위해서 송전망을 확충해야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 그 지역의 주민들이 당연히 반발했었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공론화를 어떻게 할 건가라고 해서 이걸 아예 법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네.
한전에서 아, 알아서 뭐 이렇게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법으로 공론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매뉴얼이 나오고, 그리고 송전선 인근 주민에게 뭐 이제 역시 여기도 이제 연, 연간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이 있고요. 또 주민 투자 펀드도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송전망 계획 단계에서 지자체랑 협약 체결을 해서 지역 정치인 의견도 수렴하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번에 이것도 이제 한전에서 이거 우리 그렇게 다 똑같이 했어라고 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강력하게 반발하고 또 자연 훼손이 너무나 이제 불가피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냐. 여기 이제 지중화를 합니다.
네.
근데 지중화를 할 경우에는 건설비가 대여섯 배가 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지중화를 하나 하지 않는 이유가 비용이 많이 들어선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어, 독일에서는 이 비용을 국가가 부담을 하면서 노선을 지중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대안과 재정적인 보조가 같이 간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직도 뭔가 좀 정책도 투명하지 않고 공론화라는 틀도 굉장히 형식적으로 하고 그냥 결국은 다 찬성해! 라고 하면서 이제 하는 것과는 굉장히 좀 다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런가 하면 이번 이재명 정부에서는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을 추진한다고 하는데 이 정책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일단 에너지 고속도로는 이제 세로축으로는 서해안 에이치브이디씨라고 하고 이제 가로축으로 동해안 수도권 이 건설해서 이제 호남과 동해안 지역에 생산한 전기를 끌어와서 수도권의 전력 수요량, 그러니까 특히 이제 어 이제 반도체라든가 뭐 이런 뭐 에이아이라든가 이런 뭐 신규 첨단 산업의 전력 수요량을 충당하겠다라고 하는데요. 어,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공약에서 요 동해안, 요, 지금 여기 말씀드린 이제 서해안과 동해안 수도권 외에도 이제 동해안, 남해안, 서해안을 모두 잇는 유자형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하겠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좀 고압의 직류 전력으로 일단은 변환시켜서 일단 다시 교류 전력을 변환하는 건데, 이게 그 단거리 송전 시에 에너지 손실을 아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전기를 끌어와서 어디서 쓰냐면은 결국 수도권 중심으로 있는 이제 삼성과 에스케이가 주도하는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에 쓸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말로는 이제 저, 분산형 에너지라고 했는데 분산형 에너지가 아닌 거죠. 그리고 이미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해서 이제 막 주가가 막 뛴다 막 이렇게 얘기가 <laughs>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대기업 배불리기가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또 이에 따라서 전, 전국 정말 곳곳에 초고압 송전탑을 비롯해서 송전선로 건설이 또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건데, 아이고, 이에 대해서는 정말 자세한 이야기는 추후에 한번 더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에너지 문제가 좀 여러 가지가 얽혀 있다 보니까 어떤 정책으로 가야 할지 이게 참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송전탑 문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먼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분산형으로 이제 각 지역에서 생산된 것이 각 지역에서 가능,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먼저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대기업 살리기라기보다는 어, 제가 지난주 혹은 지지난주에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어, 공공성으로 이제 에너지를 어떤 대기업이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모두가 우리 자는 동안에도 냉장고가 돌아가잖아요.
네.
공공의 것으로, 공공에너지로 가야 된다라는 것. 세 번째는 결국은 이 에너지를 모두 다 쓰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제 에너지가 필요한가를 우리가 생각하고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 자체를 좀 줄여가는 방향, 이렇게 세 가지가 같이 잘 맞물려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끝으로 마무리 삼아서 한 말씀 주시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 어, 전기 밀양 서울의 이제 저자이신 김영희 교수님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억은 어떻게 저항이 되는가? 청취는 어떻게 연대가 되는가? 연대는 어떻게 미래가 되는가? 저는 지금 이 방송을 듣는 그 모든 분들이 바로 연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억은 계속해서 새롭게 살려야 하고 연대는 계속 뻗어나가야 하더라고요. 저는 뭐 이렇게 한번 이제 그 앞서 말씀드린 그 전기 서울 밀양 책으로 한번 낭독회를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고요. 함께 계속 이 연대에 계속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현화 가톨릭 기후행동 공동대표와 송전탑 문제를 중심으로 우리나라 전력수급의 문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